종호와 미애 내외는 아들 준호와 함께 약속 장소인 한정식 식당으로 갔다. 오늘은 준호와 준호의 애인 유정의 가족이 처음으로 양가 상견례를 가지는 날이다. 종호의 가족이 약속 장소에 도착했을 때 유정의 가족은 이미 도착을 해 있었다. 가족이래봐야 유정과 그녀의 어머니 한정옥 여사뿐이었지만 식당을 사이에 두고 나란히 마주 앉은 다섯 사람은 간단한 인사와 소개를 마친 후 식사를 하며 자녀들의 결혼 이야기와 살아온 이야기 등 이런저런 이야기꽃을 피우기 시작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분위기는 점점 화기애애해졌고 어렵다면 한없이 어려울 사돈지간이 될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두 가족은 마냥 즐겁고 유쾌한 대화를 나누었다. 종호는 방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정옥의 우아한 자태에 자신도 모르게 시선이 멈췄다. 단아한 미소와 함께 은은하게 퍼지는 그녀의 기품은 그 자리에 있는 모두를 순간적으로 사로잡았다. 정옥의 시선이 종호의 눈길과 살짝 마주친 순간 종호는 가슴이 두근거림을 느꼈다. 그녀의 맑은 눈빛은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어딘가 모르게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묘한 긴장감을 자아냈다. 종호는 50이 넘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을 멈출 수 없었다. 그의 눈은 의식적으로 정옥을 따라갔고 정옥 역시 그 시선을 피하려 애썼지만 마음 한구석에 잔잔한 파문이 일고 있었다. 왜 이렇게 설레지? 종호의 마음속에는 자신도 이해할 수 없는 설렘과 호기심이 교차했다. 정옥은 그의 시선을 느끼며 조금씩 얼굴이 붉어졌고 입술 끝에 스치는 미소로 그녀 역시 숨길 수 없는 감정을 드러냈다. 종호는 마음속으로 끊임없이 스스로를 다잡았지만 그녀의 눈빛이 다시 마주칠 때마다 그 모든 다짐이 흔들리고 있었다. 정옥은 차마 종호의 눈을 마주치지 못한 채 머리를 살짝 돌리며 마음을 가다듬었다. 이건 아니야. 마음을 다잡아야 해. 하지만 그녀의 가슴 한편에는 이미 작은 불씨가 피어나고 있었다. 종호는 다시 한번 정옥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우아한 미소 뒤에 숨겨진 감정을 알아챈 순간 종호는 더 이상 눈을 뗄 수 없었다. 시간이 멈춘 듯 두 사람 사이에는 말없이 뜨거운 공기가 흘렀다. 정옥 씨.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종호의 조용한 목소리에 정옥은 살짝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녀의 눈빛은 이미 종호를 향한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있었다. 그 순간 정옥의 미소는 말없이 종호에게 무언의 신호를 보내고 있었다. 그들은 알았다. 서로의 마음이 어느새 위험한 선을 넘어 새로운 길로 접어들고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그리고 잠시 뜸을 준 후 표정을 잃지 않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남편 없이 홀로 키운 딸이지만 아비 없이 자란 자식이라 표난다는 소리 듣지 않으려고 각별히 신경 쓰고 조심해서 키운 딸 자식입니다. 아직 어려서 모르는 것이 많습니다. 부족한 게 있더라도 부디 너그러이 봐주십시오.
정옥이 외모만큼이나 고운 목소리를 내며 장차 사돈이 될 종호와 미애 부부에게 고개를 깎듯이 숙였다. 미애는 그런 정옥에게 답례라도 하듯 흐뭇한 미소를 가득 띄우며 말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제가 유정이를 본 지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참 예의 바르고 착한 아이더군요. 유정이는 나무랄 게 없을 듯 싶습니다. 우리 준호야말로 부족한 게 많은 녀석입니다. 사돈 어른께서 잘 봐주세요. 미애의 말이 끝나자 정옥과 미애는 서로 만족스러운 듯 기분 좋은 미소를 지었다. 양가 어머니들의 대화를 듣고 있던 준호와 유정의 입가에도 행복한 미소가 가득 퍼져나가고 있었다. 하지만 단 한 사람, 종호는 제대로 웃을 수가 없었다. 아니, 웃기는 웃었으나 자신이 웃고 있는지도 몰랐고 왜 웃는 것인지도 느끼지를 못했다. 그러나 그런 종호를 눈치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단 한 사람 정옥을 제외하고는. 양가 상견례가 끝난 후 집으로 돌아온 종호는 마음이 무겁고 답답했다. 머릿속은 온통 정옥의 모습으로 가득 차 도무지 잠을 이룰 수 없었다. 그녀의 고운 미소와 우아한 자태가 계속해서 떠올라 종호의 가슴은 불덩이처럼 뜨거워졌다. 아무리 애써 잊으려 해도 정옥의 눈빛 하나하나가 종호의 머릿속을 맴돌며 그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다. 허, 이거 참, 어허. 종호는 깊은 한숨과 함께 스스로를 다잡으려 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미 금지된 감정의 불씨가 일어나고 있었다. 사돈될 여자가 아니었다면, 아니, 정옥이 준호의 장모가 아니라면 종호는 그 감정을 억누르지 않았을 것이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그녀는 자신의 아들의 장모가 될 여자였고 자신이 감히 넘볼 수 없는 존재였다. 한편 정옥도 그날 밤잠 못 들기는 마찬가지였다. 그녀의 마음속에도 종호의 따뜻한 눈빛과 조용한 미소가 계속 떠올랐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수없이 물었다. 이게 도대체 무슨 감정이지? 내가 왜 이러는 거야? 나이 30의 남편을 잃고 홀로 딸 유정을 키워온 지난 10여 년 동안 정옥은 자신의 감정을 철저히 억누르며 살아왔다. 홀로 애지중지 키운 딸에게 어떤 피해라도 갈까봐 조심하고 또 조심하며 남자와의 만남을 철저히 경계해왔다. 어미의 행실이 딸의 행실로 비춰지는 한국 사회에서 정옥은 유정을 위해 자신의 행복을 뒤로 한 채 모든 감정을 꽁꽁 묻어두며 살아온 것이다. 그런데 이제 와서 그것도 하필이면 사돈이 될 남자로 인해 다시금 마음속 깊이 묻어둔 감정이 잿더미 속 불씨처럼 되살아나고 있었다. 정옥은 한숨을 내쉬며 스스로를 다그쳤다. 미친 거야. 내가 미치지 않고서야 어찌. 아무리 외로웠다 해도. 에휴, 내 팔자야. 과부 팔자에 무슨 남자 복이 있으랴. 그녀는 눈을 감으며 마음속으로 애써 감정을 누르려 했지만 종호의 따뜻한 시선이 계속해서 떠올랐다. 종호와 정옥 둘은 서로를 향한 애끓는 가슴앓이로 그날 밤 잠 한숨 못 잔 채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다. 그 밤 이후 나이 52의 남자와 46의 여자는 뒤늦게 찾아온 때 아닌 설렘과 애타는 감정을 억누르며 하루하루를 보내야 했다. 종호는 아침이 밝아오자마자 마음을 다잡으려 했지만 이미 깊이 자리 잡은 감정의 불씨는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다. 정옥 역시 마음속에서 피어오르는 감정을 억누르며 평정심을 유지하려 했으나 그녀의 시선은 자꾸만 종호를 향해 흔들리고 있었다. 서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이미 그들의 마음속에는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은 감정이 조용히 자라나고 있었다. 준호와 유정은 결혼 준비로 바쁜 나날을 보내며 서로의 집을 제 집 드나들 듯 오갔다. 언제나 밝은 웃음으로 서로를 챙기는 두 사람의 모습은 보는 이들마저 행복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런 행복한 자식들의 모습 뒤편에는 종호와 정옥 두 사람의 억누를 수 없는 감정의 불씨가 점점 더 커져가고 있었다. 종호는 아들 준호가 유정이네 집에 갈 때마다 마음 한구석이 이상하게 두근거렸다. 아들이 정옥의 집에 머무는 동안 종호는 마치 자신도 그곳에 있는 듯한 착각에 빠졌다. 준호가 유정의 집에서 돌아올 때마다 종호는 말없이 아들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마음속으로는 다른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있었다. 정옥 또한 마찬가지였다. 유정이 준호네 집에서 지내다 돌아오는 날이면 그녀의 마음은 이상하게 설레다. 문득문득 준호를 통해 전해지는 종호의 기운을 느끼며 정옥은 애써 감정을 다잡으려 했지만 이미 마음 한구석에서는 억눌린 열망이 서서히 고개를 들고 있었다. 종호와 정옥 두 사람은 서로 떨어져 있었지만 마음속에는 같은 생각을 품고 있었다. 사돈만 아니라면. 사돈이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그들은 속으로 수없이 되뇌었다. 종호는 밤마다 혼자 남아 정옥의 미소를 떠올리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녀의 눈빛, 그녀의 부드러운 목소리, 그리고 우아한 자태. 모든 것이 종호의 마음을 뒤흔들어 놓았다. 종호는 마음속으로 스스로를 다그쳤다. 안 돼. 이건 금기된 감정이야. 멈춰야 해. 하지만 그의 가슴은 이미 누구도 멈출 수 없는 길로 들어서고 있었다. 정옥도 마찬가지였다. 딸 유정이 잠든 후 홀로 남겨진 시간, 정옥은 고요한 밤에 종호의 온기를 떠올리며 조용히 숨을 삼켰다. 이러면 안 돼. 사돈될 사람인데. 그녀는 스스로를 타이르려 했지만 이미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잊을 수 없는 감정의 불씨가 서서히 타오르고 있었다.